암살, 특정인을 몰래 살해하는 행위. 눈앞에 보이는 불특정 다수를 살해하는 무차별 살인과 다르며 실행에 착수할 때까지 비밀리에 계획적으로 진행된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라크 전쟁을 6개월 앞둔 2002년 10월, 미국 정부는 이라크와 그 대통령 사담 후세인에 대한 적개심을 노골적으로 드러냈습니다. 이라크 공격 비용이 얼마나 될지 묻는 기자의 질문에 백악관 대변인은 답했습니다. 이라크 국민이 그 일을 해준다면 총알 하나 값이면 될 것이다. 어마어마한 비용이 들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전쟁보다는 단번에 전황을 뒤집을 수 있는 암살의 전략적 가치가 드러난 말입니다. 실제로 수많은 민간인들을 학살하고 작게는 도시, 나아가 한 국가 전체를 피폐하게 만드는 전쟁보다는 암살이 효율적일 뿐 아니라 사회에 더 큰 도움이 되는 싸움 방식이라는 목소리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암살이 전쟁에 비해 얼마나 효율적인가 하는 문제는 차치하더라도 암살이 역사의 주요 장면에서 강력한 방아쇠가 되어왔다는 사실을 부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애초에 역사의 좋고 나쁜 방향이 무엇인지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 구심점이 되는 인물의 암살은 어떤 방향으로든 역사의 등을 떠밀어 세상을 변화시켜 왔으니까요. 암살은 정권의 주인을 바꾸는 가장 빠른 수단이었습니다. 수양대군의 정치적 야욕도 암살을 통해 실현됐죠. 문종실록은 문종의 죽음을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문종의 뒤를 이을 단종의 나이가 어려 신하들도 백성들도 믿을 곳이 없었다. 세종대왕이 승하했을 때보다 그 슬픔이 더 컸다. 문종의 동생인 수양대군은 조카인 단종이 왕위에 오르자 백성들의 우려에 화답이라도 하듯 숙청을 시작했습니다. 큰 호랑이로 불리던 김종서. 계유정난의 시작은 김종서의 암살이었습니다. 영화 관상은 김종서의 암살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적 기록과는 다른 부분도 있습니다. 김종서의 집 앞에서 벌어진 수양대군의 첫 암살 시도에서 김종서는 철퇴로 머리를 맞았지만 죽지는 않았어요. 아들 김승규가 필사적으로 아버지를 몸으로 감싸 아들만 죽고 김종서는 살아남은 것이죠. 다음날 불사조처럼 몸을 일으킨 김종서는 수양대군의 반란을 막기 위해 한양으로 향했지만 도성은 이미 수양대군이 장악한 후였습니다. 성내로 잠입하기 위해 70세의 노인이 여장을 하고 부인의 가마를 탔다는 설도 있으니 김종서의 충심과 절박함을 절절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결국 도성 입성에 실패한 김종서는 둘째 아들의 사돈댁으로 몸을 피했다가 재차 찾아온 수양대군의 부하 양정에게 암살당하고 맙니다. 셜록 홈즈도 쩔쩔맸던 암살 트릭이 실제 사건과 꼭 닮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영드 셜록의 세 번째 시즌 두 번째 에피소드에 소개된 암살 트릭은 과연 절묘했습니다. 빳빳한 제복 위에 억센 벨트를 꽉 조여맨 피해자. 범인은 벨트 구멍 사이로 날카로운 송곳을 찔러 넣었습니다. 찔린 순간에는 꽉 조인 벨트가 상처를 압박하고 있어 피해자도 자신이 찔렸는지 깨닫지 못하는 거죠. 범인은 그 사이 알리바이를 확보했고 피해자가 벨트를 푸는 순간 억눌렸던 피가 쏟아져 나와 과다출혈로 죽게 되는 겁니다. 드라마에서는 셜록 홈즈의 지혜와 왓슨 박사의 응급처치 덕에 피해자는 목숨을 구했지만 현실에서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시시라는 애칭으로 불렸던 오스트리아의 엘리자베스 황후도 괴한이 자신에게 달려들었을 때 자신이 찔렸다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본인은 물론 경호원들도 겁없는 소매치기 정도로 여겼으니까요. 한참 뒤 다음 일정을 위해 배에 올라타 출항을 알리는 경적이 울렸을 때 시시는 그제서야 뭔가가 잘못됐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시시의 허리를 졸라맨 코르셋을 풀자 엄청난 통증과 함께 피가 흘러 넘쳤습니다. 1898년 9월 10일 아름다운 외모로 대중들의 큰 지지를 받았던 엘리자베스 황후는 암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암살이 늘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특히 미국 대통령을 표적으로 삼은 암살이라면 더욱 그렇겠죠. 주세페 찬가라가 프랭클린 루스벨트를 향해 방아쇠를 당겼던 1933년 2월, 이날은 루스벨트의 대통령 취임을 한 달 앞둔 시점이자 1929년 시작된 대공황이 세계를 뒤흔들던 시기였습니다. 대공황이 당시 미국 사회에 끼친 영향은 실로 어마어마했습니다. 1929년 대공황이 시작될 당시 미국 내 실업자 수는 약 300만 명이었지만 그 후 매주 10만 명이 일자리를 잃어 루스벨트 취임 시점에는 미국 전체 노동력의 4분의 1인 약 1,300만 명에 달했습니다. 일자리를 가진 사람들은 좀 괜찮았냐고요? 아니요. 노동임금도 4년간 40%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그야말로 속수무책. 거리는 무료급식소에 줄을 선 실업자들과 은행이 파산하기 전 예금한 돈을 찾으려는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대공황과 정면 승부해야만 했던 시기, 혼란에 빠진 국민들을 안심시키는 루스벨트의 취임 연설은 두고두고 회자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두려움 그 자체뿐이다. 루스벨트는 첫 100일이라고 불리는 임기 초반 쓰러져 있던 미국을 되살리기 위한 법안들을 빠르게 통과시켰습니다. 대규모 공공사업으로 대표되는 사업 전 분야에 걸친 그의 정책이 대공황에 빠진 미국을 건져 올렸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당시 부통령이었던 존 랜스 가너는 보수적인 미국 남부 텍사스의 판사 출신으로 루스벨트의 뉴딜 정책과 같은 정부의 시장 개입을 노골적으로 반대했습니다. 만약 주세페 찬가라가 쏜 총알이 빗나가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존 랜스 가너 부통령이 대통령직을 승계했다면 오늘의 미국은 또 오늘의 세계는 어떤 모습일까요?